와, 진짜 예쁘지 않아요? 굉장히 편합니다. 계속 앉아 있고 싶어요. 저 여기서 이렇게 좀 이따 나가도 되죠? 안녕하세요, 아트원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차량은 세라믹 실버의 마제스티입니다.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인데요. 오늘 마제스티 엠블럼이 도착을 했어요. 같이 한번 보실게요. 와, 진짜 예쁘지 않아요? 마제스티. 고급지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미가 물씬 풍기고 있네요. 하이루프 엣지 타입인데요. 하이루프 엣지 타입은 GFRP, ABS, PC 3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ABS 안에는 샤크 안테나가, PC에는 보조 제동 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 외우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비티 사항이라 그래비티 전용 휠과 앞쪽에 그릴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림 베이지 색상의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착석을 해보면 냉온 컵홀더가 보이는데 이번 여름에 너무 더워서 차가운 음료를 이렇게 달고 살았는데요. 당장 오늘부터는 뜨거운 음료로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인터페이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맵 버튼을 꾹 누르면 인터페이스로 진입을 해서 후석 조명이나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앞쪽에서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카본 핸들인데 지금 라스트 찬스예요. 거의 이제 핸들이 바뀌고 있죠? 라스트 찬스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리무진 시트라 지금 마제스티는 1열부터 3열까지 리무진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굉장히 편합니다. 계속 앉아 있고 싶어요. 바닥 쪽을 보시면 라인 매트가 아닌 마제스티 전용 스타 매트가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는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서 고객님에 맞게끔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2열로 가볼게요. 2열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바닥에 글로벌 마크가 새겨진 도어 스커프가 보이는데요. 멋도 멋인데 이 미끄럽지 않은 장점이 있죠. 그리고 바닥은 대리석 플로어로 되어 있는데 마블링 세팅이 되어서 훨씬 더 고급지고요. 이 차량에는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그레이와 화이트 색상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착석을 해볼게요. 아, 역시 리무진 시트라 그런지 굉장히 편해요. 지금 2열 시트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숨겨져 있는데요. 먼저 사이드 쪽을 보면 아래쪽에 조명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물리 버튼을 살짝 터치를 하면 이거 보이시나요? 움직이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는 통풍이나 열선 그리고 메모리 기능을 이용을 하실 수 있게 간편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면 터치 스크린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왼쪽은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는 스크린이 되어 있고 오른쪽은 자, 시트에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시트백 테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서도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고 음료는 물론 여기서도 가능하지만 간단하게 이쪽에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바이오 스웨이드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천정, 내피, 그리고 필러 트립까지 바이오 스웨이드로 감싸져 있고요. 색상은 화이트와 그린, 블랙 색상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이 가운데 베젤 색상은 이 차량은 지금 흰색과 베젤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베젤도 화이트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어서 뭐 화이트로 다 하고 싶다 아니면 처럼 화이트와 블랙, 뭐 그린과 화이트 이렇게 세팅을 원하시는 취향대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타라이트 제가 지금 이렇게 만져보고 있는데요. 전혀 손에 뭐 이물감이나 그런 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이 ambient 조명과 함께 가을 감성을 깊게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앞쪽에 보면 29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무시동 상태에서도 30A의 인산철 보조 배터리가 내재되어 있어서 두세 시간 동안은 시청이 가능합니다. 아트원 하이루프는 7개의 금형으로 딱딱 맞춰져 있어서 주행 중에 잡소리 나면 시끄럽죠. 신경 쓰이고 잡소리나 AS가 거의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빼먹을 수 없는 게 아트원 허니콤 블라인드인데요. 열기, 한기 차단, 겨울에 너무 춥죠. 주름식 커튼에 비해서 확실한 개방감이 있는 아트원 허니콤 블라인드, 겨울에 한기 차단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제가 3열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3열에 와서 앉았는데요. 3열까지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편안하고 또 운행을 해봤을 때도 그냥 이렇게 제주도까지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저 여기서 이렇게 좀 이따 나가도 되죠? 와, 의자를 이렇게 좌석을 세팅을 해 놓으니까 뭐 침대 시트가 아니더라도 여행이나 아니면은 이동을 하시다가 이렇게 쉬는 공간을 마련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아트원 수납함이 장착돼 있거든요. 진짜 뭐 레저를 이용을 하실 때도 이 넓은 공간을 손쉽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위쪽에 보면 아트원 허니콤 블라인드만 장착을 하시면 캠핑 등을 보이시죠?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제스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마제스티 즉시 출고 차량인데 아트원에서는 마제스티 빼고도 지금 즉시 출고 차량이 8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7인승부터 9인승까지. 그리고 침대 시트가 장착된 차량도 있고요. 하이브리드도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당장 내일부터 나는 운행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즉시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오산 전시장 그리고 대전 본점으로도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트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